최밝음. 개인적으로 밝음이 같은 그런 활발한 성격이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요.
저는 지인호. 자기가 할 말을 잘 하는 성격인 것 같아서요.
밝음이도 잘해.
어?
너니까 못한 거지. 세 번의 만남 만에 썸 꼬시기.
저도 꼬시기.
음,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좀 약간 리드하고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꼬시기로 하겠습니다.
저도 먼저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편인 것 같아서 네, 꼬시기로 하겠습니다.
너 좋아해. 좋아해라는 말을 듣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?
저는 매일매일 후회해 말고 좋아해. 왜냐면 제가 극중에서 들어보니까 생각보다 이게 <laughs> 상처를 좀 많이 받아가지고 네, 좋아하던 말을 듣고 싶습니다.
극복할 수 있다.
극복할 수 없다. 제가 T라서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
저는 사랑이 꼭 뭐 그 연인과의 사랑도 있고 친구와의 사랑도 있고 가족과의 사랑도 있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다 합쳐지면은 모든 것들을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인호가 밝음을 더 좋아한다.
왜요?
그러니까 그 밝음이는 자기 체면과 자기의 그 위치를 막 생각하는데 인호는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게 무시될 정도로 밝음이를 좋아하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.
저도 인호가 더 좋아한다. 왜냐면 유학을 포기하면서까지 사실 오는 게 현실적으로 진짜 사랑하는 거 아니면 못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입니다.